하늘이 뭐예요? 하늘아, 그거 왜 열었어요? 그것도 이제 들 수 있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북치고 장구치고. 북치기, 박치기, 북치기, 박치기, 북치기, 박치기, 북치기, 박치기. 아이고.
아이고, 하늘 안 돼요. 하늘아, 안 돼요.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아!
안 돼요, 하늘 큰일 나요.
아이고, 이뻐요.
하늘 안 돼요. 하늘 다쳐요. 아이고, 아이고. 오, 오, 안 돼요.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.
하늘이 얼굴 안 보여. 아이고, 이제 보이네.
아이고. 어.
어. 어, 어, 어.
하늘 다쳐요.
어, 그것도 들어요?
안 돼, 안 돼.
그것도 팔에 꼈어, 임마.